같이 읽으실까요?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아멘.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한, 전혀 기대하지 못한 어려운 일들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자니 망할 것 같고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가려니 죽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할 수는 없고요. 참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다니 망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으신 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여러분 혹시 어쩌면 내가 아직까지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도전해보지 않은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그렇게 편하지 않아요. 그렇게 슬쩍 넘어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어디선가 걸리고요. 반드시 어디선가 마찰이 일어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를 당했을 때, 이런 어려움을 당했을 때 여러분은 주로 어떻게 하십니까? 말씀을 선택하고 말씀대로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말씀을 떠나 세상의 방식으로 살아가십니까? 이거와는 조금 무관한 얘기기는 하지만 여러분 요즘 적지 않은 목사님들이 참 어려운 문제 앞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목사가 되었습니다. 열심히 목회하면 교회도 성장하고 생활도 안정되리라 그렇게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기대만큼 부흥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들은 또 점점 커가는 거죠. 그러다가 코로나라고 하는 직격탄을 맞게 되었습니다. 그나마 있었던 성도님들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교회를 떠나가게 되었지요. 그래서 결국 이 목사님들이 교회에서 주시는 사례비만 가지고는 가족을 부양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직장을 구해서 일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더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까요? 직장을 구하자니 목회에 충실하지 못할 것 같고, 목회에 충실히 하려고 하자니 살아가는 것이 너무 버겁게 여겨지고 목사님들이 참 어려운 가운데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목회자들만 그러겠습니까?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비슷한 형편에 비슷한 어려움에 처해 있을 것입니다. 직장을 구하기가 얼마나 어려워요. 그런데 직장을 구하려고 구하려고 하다가 겨우 구한 직장을 보니까 뭐가 문제가 돼요? 주일 성수가 문제가 되더라는 거예요.
내가 직장을 다녀야, 그래서 돈을 벌어야 내가 살 수 있는데 직장을 다니려고 구해보니 주일 성수의 문제가 생긴단 말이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직장을 포기하고 주일 성수할 수 있는 또 다른 직장을 계속 알아봐야 되겠습니까? 안 알아봐지면은요. 그런 직장밖에 없다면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런가 하면 요즘에 경기가 많이 어려워지면서 우리 성도님들의 어떤 재정 상황도 많이 열악해지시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 헌금이 실질적인 문제가 되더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요. 정말 마음 같아서는 다라도 드리고 싶어요. 11조 열심히 정직하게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생활이 어려워지다 보니 이게 헌금을 드리는 것도 부담스럽고 11조를 떼어 드리던 것도 이제 자꾸만 왠지 한 번 더 생각하게 되고, 교회에 열심히 모여서 기도하고 교제하고 봉사해 왔습니다. 그렇게 하는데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서 왜 이렇게 피곤한지요? 힘든지요? 안 하려고 하자니, 하던 것을 안 하려고 하자니 뭔가 하나님 앞에 죄 짓는 것 같고요. 그렇다고 또 그것을 하자니 삶이 너무 공고해지고 힘들어지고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아브라함도 이런 비슷한 형편에 처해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나안 땅에 왔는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받기는커녕 온갖 어려움들이 아브라함에게 마구마구 달려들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와서 가장 먼저 자리를 잡은 곳이 어디였다고요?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곳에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오래 있지 못하게 되었어요. 베델 동편, 베델과 아이 사이에 옮겨 다시 제단을 쌓게 됩니다. 그런데 역시 그곳에서도 오래 살지 못하고 점점 점점 남방으로 옮겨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아브라함은 왜 자꾸만 이렇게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계속 남쪽으로 남쪽으로 이사하게 되었을까요? 말씀드린 것처럼 가나안 원주민들과의 갈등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예요. 가나안 원주민들이 아마도 텃세를 부렸던 모양입니다. 자기들처럼 우상을 섬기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아브라함의 삶이 못마땅해 보였던 것이겠지요. 그래서 갈등에 아브라함은 점점 점점 남방으로 남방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갈등을 피해간 곳이 어디냐?
연간 강수량이 250mm에 불과한 농사를 지을 수 있을까 말까 하는 정말 아슬아슬한 그 경계에, 사람이 살 수 있을까 없을까 하는 그 아슬아슬한 경계에 있는 네게브 남방이라고 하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네게브 광야라고도 하고 사막이라고도 하지요. 하나님께 복을 받기는커녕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리는 것 자체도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 아브라함도 인간적으로 얼마나 당황스러웠겠습니까? 복 받을 줄 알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복 받을 줄 알았는데 복을 받기는커녕 사막에서 살게 된 거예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더 황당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 땅에 뭐가 들었어요? 기근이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10절 말씀을 다시 보실까요? 그 땅에, 여기 그 땅은 어디예요? 남방입니다. 네게브, 사막이에요. 사람이 살 수 있을까 없을까 한 그 아슬아슬한 경계선상에 있는 그 네게브에 뭐가 들었다고요? 기근이 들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막의 기근이면은요, 이거는요, 엎친 데 겹치는 거죠. 설상 가상이잖아요. 어떻게 살라고요? 아마도 이 일은, 이 기근은 아브라함의 신앙의 직격탄이 되었던 모양입니다. 여러분, 사실 육신적으로 생각해 보면 이거 아무런 문제 아닙니다. 그 기근 든 땅을 떠나면 그만이에요. 그렇죠? 기근 들었네. 아유, 기근 없는 곳으로, 살만한 곳으로 내가 가야 되겠다. 떠나면 그만이에요. 그런데 뭐가 문제예요? 그 땅이 어떤 땅이냐는 거예요. 그 땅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시하신 땅이고요. 그 땅에서 복을 주리라 약속하신 약속의 땅이라고 하는 게 문제예요. 가나안 땅을 떠나자니, 기근을 피해 가나안 땅을 떠나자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마음에 걸리고요. 가나안 땅을 떠나지 않으려니, 그 땅을 지키려고 하자니 당장 온 재산을 잃고 망하고 죽을 것만 같은 거예요. 진퇴양난이지요. 자, 여러분이 만일 아브라함이라면, 만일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과 같은 상황이 처하게 된다면, 일어나게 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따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갔어요. 그런데 텃세 때문에 도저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사막으로 갔어요. 광야로 갔어요. 아슬아슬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기근까지 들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지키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땅을 버리고 떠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천하의 아브라함이요, 어떻게 하느냐? 약속의 땅을 버립니다. 천하의 아브라함이요, 그 약속의 땅을 떠납니다. 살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제가 제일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그 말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야. 저는요, 이 말이 정말 싫어요. 아니거든요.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들이 자꾸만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보도를 하는 거죠. 목사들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야. 그 사업이야, 사업. 여러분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버리고 이집트로 가게 됩니다. 왜요? 먹고 살자고요. 아유, 하나님을 믿는 것도 먹어야지 믿지, 살아야지 믿을 수 있지. 일단은 살고 봐야지. 자, 그러면 아브라함은 왜 이집트를 갔을까요? 왜냐하면 이집트는 기근 걱정을 할 필요가 없는 그런 곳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집트를 부르는 몇 가지 이름이 있어요. 그 대표적인 이름이 미츠라임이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미츠라임. 히브리어 원어 성경으로 보면 이집트가 미츠라임으로 나와요. 근데 이 미츠라임이라고 하는 말에는 요새화된 곳 이런 뜻이 있습니다. 아주 일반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미츠라임 외에도 이집트를 부르는 여러 이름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나라 민족을 뭐라고 불러요? 예, 한민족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또 뭐라고도 불러요? 단군의 자손, 또 뭐라고도 불러요? 배달의 민족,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부르잖아요. 이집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미츠라임이라고 하는 이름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정기적으로 홍수가 일어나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홍수의 나라 타멜이라고도 불렸고요. 이집트가 원래는 두 개였습니다. 우리나라 북한이 있고 남한이 있는 것처럼 이집트도 상이집트, 하이집트 이렇게 두 개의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두 나라라고 하는 뜻으로 타우이라고도 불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수르라고 하는, 아시리아라고 하는 제국에서는 이집트를 뭐라고 불렀느냐? 미스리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미스리, 미츠라임 이렇게 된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학자들이 봐요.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또 다른 이름이 하나 있어요. 이집트를 부르는 그 이름이 뭐냐면 케메트라고 하는 이름이에요. 케메트. 이 케메트라고 하는 이름은 무슨 뜻이냐 하면은요, 검은 땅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검은 땅이라고 하는 케메트라고 불렸을까요? 이집트 땅의 색깔이 무슨 색이라는 거예요? 검은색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 이 당시에 아브라함이 지내고 있었던 네게브 사막은요, 땅 색깔이 무슨 색이었을까요? 붉은색이었습니다. 특히 사해, 이렇게 이스라엘이 있으면 네게브 사막 그 옆에가 사해인데요. 사해 남쪽에 세일이라고 하는 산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일이라고 하는 산이 나중에는 에돔 땅으로도 불리고요, 에돔 민족이라고도 불리고 에돔 나라라고도 불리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에돔이라고 하는 이름의 뜻이 뭐냐면은요, 붉다라는 뜻이에요. 물론 이제 성경을 많이 읽으신 분들은 그 유래를 아실 겁니다. 에서가 태어났을 때 온몸이 붉었거든요. 그래서 에서를 보면서 붉다라고 하는 뜻으로 에돔이라고도 부르기도 했고요. 그런데 그 에서의 후손들이 자리를 잡고 산 곳이 어디냐면 바로 세일산 근처 에돔입니다. 그래서 거기를 에돔이라고 부르게 된 거예요. 예, 네게브 사막 지역은요, 에돔 땅은요, 땅 색깔이 붉었습니다. 왜냐? 태양볕이 워낙에 강하게 내리쬐잖아요. 그러면은 그렇다네요. 이 땅 속에 있는 철 성분이 있잖아요. 이 철 성분이 산화가 된다고 합니다. 녹이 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녹이 슬면 무슨 색깔이 나올까요? 붉은색이 나온다는 거예요. 네, 이 당시에 아브라함이 있었던 땅, 척박하고 메마르고 자칫 잘못하다가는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그 땅은요, 색깔이 붉은색이었습니다. 에돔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집트 사람들이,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도요, 이 붉은 땅을 데슈레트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아, 저기는 붉은 땅이야, 데슈레트. 그러니까 데슈레트, 에돔 똑같은 뜻인 거예요. 그런데 이집트 밖에 있는 땅은 저기 붉은 땅, 사람이 못 사는 땅, 데슈레트 이렇게 부르면서 자기네들이 사는 땅, 이거는 뭐라고 불렀느냐? 검은 땅이라고 하는 케메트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왜 이집트는 검은 땅이었을까요? 왜냐하면 세계에서 가장 긴 강, 나일강이 이집트를 관통해서 지중해로 빠져 흐르는데 이 나일강이 정기적으로 범람을 한다고 합니다. 그 퇴적물들을 범람해서 옆에 있는 땅들로 다 쏟아놓는데 그 퇴적 토양의 색깔이 무슨 색이었을까요? 그게 검은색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형성된 퇴적토는 농사짓기에 더없이 비옥한 땅이 되어서 비가 내리지 않아도 얼마든지 먹고 살 수 있는 곳이 바로 이집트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아브라함이 이집트를 갔을까요? 비가 내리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는 곳으로 간 거예요. 기근을 피해서 가기에는 이집트만큼 더 좋은 데가 없었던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까요? 농사가 저절로 잘 돼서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도 먹고 살 만한 곳이 이집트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어도 안전한 천혜의 요새가 이집트입니다. 얼마나 좋아요? 기근 걱정 안 해도 돼요. 농사 걱정 안 해도 돼요. 씨만 뿌리면 그냥 저절로 자라요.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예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사람이 어떤 존재라는 거예요? 다만 육적인 존재가 아니라 영적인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배만 부르다고 행복한 존재가 아니라 마음이 따뜻해야 행복한 존재고요. 영이 평안해야 행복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 사실을 자꾸만 잊어버립니다. 당장 급한 배고픔을 참지 못하고 당장 당하는 고난을 견디지 못하고 믿음도 신념도 다 내팽개쳐버리고 빵을 위하여 살아갑니다. 떡을 위하여 살아갑니다. 뭐라고 말한다고요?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야. 하나님 믿는 것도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 아니야? 목사님 저희 목회하는 것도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내가 당장 먹고 살 수 없게 되었으니 어떻게 해? 여러분, 안 됩니다. 그러면 정말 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십시오. 목숨을 위하여 말씀을 버린 아브라함이 행복하게 잘 먹고 잘 살았느냐? 결코 그렇지 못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아브라함의 생각과 판단이 제정상이 아닙니다. 자, 아브라함이 살기 위해서 이집트로 가려고 했어요. 그랬는데 이집트에 딱 가려고 하니까 마음에 덜커덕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뭐가 걸렸어요? 자기 아름다운 아내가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이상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집트 사람들이 내 아름다운 아내를 보고 아내를 빼앗으려고 나를 죽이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운 마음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이상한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이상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여보, 여보, 우리 결혼한 걸로 우리 부부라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자.
우리가 결혼했다는 사실을 알면 저 사람들이 날 죽이면 어떡해? 우리 그냥 결혼 안 했다고 하자. 이상한 판단을 내리게 됩니다. 이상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여러분, 이게 뭐예요? 살자는데 이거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야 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상한 생각을 하게 되고 이상한 판단을 내리게 되고 이상한 결정을 내리게 되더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살자고 아브라함이 약속의 땅을 포기한 것입니까? 가정을 깨뜨리고 아내를 아내라고 부르지 못하는, 그래서 정말로 아내를 빼앗기게 되잖아요. 말 한마디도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살자고 믿음을 버린 것입니까? 이것이 사는 건 맞습니까? 이게 살아도 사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왜 이런 이상한 생각과 판단과 결정을 하게 되느냐? 다 먹고 살자고 하는 일이야 라는 생각이 주장할 때, 지배할 때 이런 이상한 어이없는 행동들을 하게 되더라고 하는 거예요. 신념 필요 없어요. 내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신앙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지금 살아야 되겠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생명을 위해 사는 사람이 잘 살 것 같지요? 야, 사람이 조금 지혜로워야 돼. 야, 미련하게 그럴 때 하나님 말씀을 순종한다고 그렇게 하면 어떡해? 야, 하나님 말씀대로 어떻게 살아? 망해. 여러분, 이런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야, 사람이 좀 지혜롭게 살아야지. 유두리가 있어야지. 야, 그럴 때는 그냥 하나님 말씀에 눈 감고 잠깐 귀 닫고, 야, 세상의 방법을 선택해야지. 자기 생명을 위해 사는 사람이 잘 살 것 같지요? 네, 물론 보기에는 잘 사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마음은 그렇지 못합니다. 한 번 신념을 굽힌 사람, 한 번 소신을 꺾은 사람, 한 번 예수님을 부인한 사람, 야, 나한테 와서 한 번만 절해. 한 번만 절하면 내가 이 세상의 모든 영광을 다 준다니까? 그 한 번 꺾는 게 뭐 그렇게 대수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요, 여러분, 그렇게 신념을 포기한 사람, 믿음을 꺾은 사람은요, 마음도 생각도 없이 그저 껍데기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 신앙이 좋은 친구들한테 듣는 얘기들이 그런 얘기를 들어요.
직장에 이제 갔다는 거예요. 직장에 갔는데 뭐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냥 자꾸 술 마시라 하고 뭐 2차, 3차 불러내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가 신앙이 참 좋은 친구거든요. 아, 아니라고. 나는 안 먹는다고. 아, 내가 술 못한다고. 그러면 뭐라 그래요? 아, 술 못하시냐고? 아, 그러면 괜찮다고. 일어나요? 뭐라 그래요? 그런다면서요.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이 어딨냐고. 먹다 보면 느는 거라고. 그러면서 또 계속 먹이려고 그런다는 거예요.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커밍아웃을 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나 교회 다니는 사람이라고. 내가 집사라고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하는데 뭐라 그래요? 아, 집사님이세요? 아, 권사님이세요? 아, 그러면 내가 몰라 뵀어요. 아유, 진작 말하시지. 그래요? 아니라는 거예요. 뭐라 그런다고요? 뭐라고요? 저 사람도 권사인데 마시잖아. 나도 집사야. 나도 먹어. 너만 뭐 잘났어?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 아니에요. 막 먹으라고 막 먹으라고 그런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요, 이 친구가 이제 뭐 방법이 없는 거예요. 뭐 술 못 마신다 인정 안 해주고요. 나 기독교인이다 인정 안 해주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면은요, 많은 대접에다가요, 막걸리를 꽉 채워가지고요, 원샷을 했대요. 원하면 내가 먹겠다고. 한 사발을 그냥 해놓고 쫙 원샷을 했대요. 그리고 어떻게 됐을까요? 그대로 뒤로 넘어가서 기절을 했대요. 그랬더니 뭐라고 하느냐 하면, 저거 독한 놈이구나. 쟤는 다음부터 먹이지 말아야 되겠구나. 그랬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한 번 양보하면은요, 네가 지난번에 한 번 양보했으니까 그래, 요번엔 내가 봐줄게. 그런 게 어디에 있어요. 한 번 신념 꺾어주면은요, 네가 지난번에 교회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그때 그렇게 우리한테 협력했지, 요번엔 우리가 너 사정을 봐줄게. 그러나요? 그런 거 없더라고요. 여러분, 신앙과 믿음은요, 싸울 땐 싸워야 되겠더라고요. 주장할 땐 주장해야 되겠더라고요. 내가 이것만큼은 내가 꺾일 수가 없다고. 내가 이것만큼은 양보할 수가 없다고. 사랑하는 신애교회 성도 여러분, 지켜야 할 것은 반드시 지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하의 아브라함도 꺾이더라고요. 쉬운 일 아닙니다. 그렇지만 안 돼요. 망해요. 가정이 깨어질 수 있습니다. 내 인생이 허무한 대로 빠져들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어려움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그러다가 어려움 당하면 하나님께서 그 어려움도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시고요, 능력도 주시고요, 은혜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 하나님 믿었는데 어려움 당하지? 어려움 당하는 것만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을 이길 수 있도록, 극복할 수 있도록 믿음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도우시는 사람도 주실 거야. 이렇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가 이 땅에서는 가장 귀한 것을 누리게 되죠. 그것은 뭐냐? 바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다라고 하는 신앙의 경험을 갖게 되는 거예요. 타협해 보세요. 경험 없어요. 간증 없어요. 체험 없어요. 믿음 없어요. 승리 없어요. 영광 없어요. 그런데요, 타협하지 않고 말씀으로 믿음으로 맞서 싸울 때 어려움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영광이 있고요, 거기에 간증이 있고요, 거기에 기쁨이 있어요. 저는 우리 신애교회 성도님들이 술에 물 탄 듯, 물에 술 탄 듯, 이게 물이야 술이야, 그렇게 살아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꺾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으로 굳게 싸워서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도전한다면 하나님께서 이길 수 있는 힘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극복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와 같은 체험을 우리가 갖게 하여 주시고 이와 같은 체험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